첫 번째 사연은 여자분 스물아홉 살의 여자분이신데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는 삼국지를 읽지 않아서 내용을 모르는데요. 사회생활 하다가 유비, 관우, 장비 등 지나가는 말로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이해한 척 웃으며 넘어갑니다. 이 무지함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워낙 책도 여러 권이고 내용이 방대한 걸로 알고 있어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어요. 삼국지 공부, 독서 어떻게 쉽게 입문할 수 있을까요? 유튜브 영상도 많은데 그게 나을지 책이 나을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저는 팔십이 년생인데 저희 세대는 어렸을 때부터 삼국지가 되게 익숙했어요. 그냥 일상생활에서 벌어진 얘기들을 삼국지에 나오는 어떤 얘기들하고 빗대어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되게 일상적이었던 거고, 구십오 년인가 구십사 년인가 그때 서울대 입학자 중에서 수석했던 양반이 고등학교 때 그럼 무슨 책을 가장 열심히 읽었느냐 했을 때 이문열 씨가 평역을 했었던 삼국지, 민음사에서 나왔던 책이거든요. 그 책을 열심히 읽었다 얘기가 나와가지고 전국적으로 삼국지 열풍이 분 적이 있었어요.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전국적으로 삼국지 바람이 불었었는데, 아, 요새 이십 대 분들을 만나면은 의외로 삼국지를 모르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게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를 떠나가지고 아, 이게 또 한 시대 트레, 트렌드가 있었던 거, 흐름이 있었던 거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든 적이 있었었는데, 반대로 저희 세대 같은 경우에는요, 원피스 얘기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저도 사실 잘 모르고, 저도 예전에 그냥 가르치던 학생들 통해서 원피스라는 게 있었던 것만 아는 거지, 그런 것처럼 시대마다 어쨌든 뭐 서로 이제 대화를 소통하는 데 있어가지고 쓰이는 소재가 달라지는 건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거니까 뭐 부담 느끼실 필요는 없고, 어쨌든 삼국지를 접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그냥 만약에 본인 스스로가 책을 읽으시는 걸 좋아하는 분이시다 싶으시면은 저는 뭐 어쨌든 열 권짜리 소설을 읽어보시는 게 나쁘지는 않다. 뭐 이문열 버전도 있고 황석영 버전도 있고 장정일 버전도 있고 하는데, 그다음에 또 이제 사람들 중에 삼국지 매니아들이 조금 보는 건 또 뭐가 있냐면은 일본 국민 작가로 불리는 사람 중에 요시카와 에이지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시카와 에이지가 평역을 했었던 삼국지도 열 권짜리가 있습니다. 크게 한 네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문열 평역본을 그냥 보는 게 대중적으로는 가장 무난했던 것 같아요. 팔자가 많은 게 좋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아예 처음부터 열 권짜리 삼국지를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수가 있겠다. 그게 아니신 분들한테 그럼 권하고 싶은 건 뭐냐, 유튜브에 나오는 삼국지 관련된 영상들을 아무거나 그냥 부담 없이 보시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냥 부담 없이 듣다 보면은 전체적인 스토리가 이해가 되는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만약에 유튜브 동영상 같은 거 보시는 게 조금 또 약간 좀 중구난방이다 싶으시면은 만화, 만화로 보시는 게 좀 괜찮을 수가 있는 거겠죠. 그 일본 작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되게 유명한 만화 작가 있거든요. 철인 이십팔 호 썼던 양반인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 양반이 그린 만화 중에 뭐가 있냐면 전략삼국지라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나온 판본 이름은 전략삼국지라고 하는데, <laughs> 요거는 중고 책방에 가면 책으로도 쉽게 구할 수도 있는데, 어, 어둠의 경로를 통해 가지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뭐 구글링을 해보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저런 그냥 공유 토렌트 파일을 찾아보시면은 아주 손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전략 삼국지를 보시는 것도 괜찮을 수가 있어요. 권수가 많아서 놀랄 수가 있어. 권수가 그게 총 몇 권짜리지? 팔십 권인가 육십 권인가 그래가지고 되게 많을 수가 있는데 이분의 작화 스타일이 어떠냐면 좀 그림이 커요. 그림이 커가지고 권수가 많은 거에 비해서 내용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 보니까 이분 걸 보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겠고, 고우영 버전의 만화 삼국지도 괜찮아요. 고우영 버전의 만화 삼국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유통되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구 회자되고 있는 삼국지의 어떤 기본적인 스토리는 고우영 씨가 칠십 년대 만들었던 만화 삼국지에서 나왔던 그 내용들이 토대로 되고 있는 게 대부분이에요, 보게 되면은. 그래서 이런 걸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